안 되고 계셔도. 와, 나왔다. 저 이거 근데 꼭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어.
이게
주차비가 진짜 싸. 우리나라는 요즘 주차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 올 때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일본은 주차비가 비싸다. 근데 생각보다 막상 다니면 아니야. 서울 변두리에서 주차비 15,000원 냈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좀 주차비가 좀 비싸. 그게 서울이 아니어도 주요 도시는 다 비싸. 근데 여기가 분위기가 사실 하와이 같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기 저 하와이안 팬케이크 카페가 있어요. 와, 이거 벌써부터 마음에 드는 게, 와, 6,000엔인데요?
그 키드밀리가 입고서부터 오줌 싸는 거.
근데?
조던 아니 나이키
지금 이쪽 빈티지 왔는데 이게 지금 엄청 많습니다. 비디오를 굉장히 흔쾌하게 해주시는.
Are you from Korea?
아, we're from Korea. South Korea. Yeah, yeah.
Ah, I love Korea.
아, you Korea?
Very, very Korea.
<laughs>
All item. This.
Korean come here. You discount this item?
Ah, come on. Ah, oh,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점원분이 할인 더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빈티지 샵은 어떤 제품을 구하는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볼게요. 와, 이런 프렌치 자켓도 여기 막 엄브로 ACG. 아, 역시나 엔타이어 스틱은 가격이 좀 칩니다. 와, 뭐예요?
카르트.
와, 그치. 사실은 좀 기본이죠.
어? 50만 원인데?
이거 뭔데요, 제품이? 55,000엔.
너무 비싼데?
할리 데이비슨 옷은 40,000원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네요, 근데. 99번. 확실히. 근데 이런 거에 너무 멋있네. 이런 것도 있네.
응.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마음에 드는데 가격이 좀 너무 쳐서.
이렇게 자크 다 잠기는 거를 구하기 좀 힘들긴 하거든요.
이런 거예요?
네.
아, 이게 구하기 힘든 거예요?
왜냐면은 이런 빈티지 제품들은, 그리고 이거는 보면은 브랜드에서 이때 실제로 쓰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좀 희소성이 있긴 하죠.
응. 아, 그래요? 왜? 어.
그래서 실제로 여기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일본에서는 더러운 것이 더 가치가 있다.
아, 빈티지스러운 것이.
그만큼 이제 와, 그러네.
아. 오.
이 위에 좀 더 가치가 있는 것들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지금 베이프 모델도 있고. 아, <laughs> 좋아하죠. How much?
How much?
이런 건 얼마 할까요? 오,
띵.
와. 오, 너무하네.
5만엔. 아, 희귀하지만 5만엔에 살 수 있습니다.
와. 사실 여기서 하나 뭐 사고 싶긴 해요.
아니야, 그 마음을 내려놔야 돼. 그 마음을 내려놓을 때 살 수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베이프 뭐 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네. 빈티지 샵 갔다가 바로 저희 대형마트를 갔는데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대형마트랑 빈티지샵.
진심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 호돌이.
아, 저거.
와, 저 원래 한국 거 아니야? 와, 이게 여기 있네. 와, 이거 귀엽다. 여기가 이게 아니 잠깐만.
야, 난 근데 가격이 좀 이해가 안 가, 가격이.
우리 적어두고 우리 라이트
와, 이게 15만원. 괜찮네, 가격이. 면 좋다. 얼마예요, 이런 거?
3,850엔.
우리나라 옷을 진짜 잘 가져오는 거구나. 이건 이쁘다. 자수 9,900엔? 이게 그러면 10만원인 거네요? 나는 솔직히 좀 살짝 한 발 뒤로 빼야겠다, 여기. 이거 그나마 마음에 드네. 제가 이런 단색을 진짜 좋아해서 7,700엔. 여러분, 이게 7,700엔입니다. 이게 7만원 정도 약간. 다카마쓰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음식 먹고 힐링하고 그런 게 낫지, 쇼핑에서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다카마쓰 쇼핑 좋은 데 많다 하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오니츠카 타이거즈인가요?
와, 근데 오타니.
누구죠? 아, 오타니.
왜냐면은 올해 우승했잖아, 다저스가.
그래?
네, 그래서
아, 걔네 팀이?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다저스에서 이 오니츠카 타이거즈가 주전으로 알고 있는데?
주전이에요.
내가 옷을 못 보는 걸 수도 있어. 아, 뭔가 약간 그렇게 막 끌리는 옷이 별로 없어. 아까 차라리 빈티지 샵에서 후드가 이쁘긴 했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 아, 이것도 괜찮긴 하다.
23,000원.
오, 그래요?
응.
23만원, 22만원 정도 되는 거네. 괜찮다 싶으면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만 하카타가 진짜 왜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물건들이 엄청 싸요. 여기가 베이프도 있고 그 오니츠카 타이거도 있고 그 아디다스도 그렇고, 제 기억으로는 아디다스도 진짜 싸게 싸게 샀어요, 그냥.
맞아.
근데 여기는 지금 쇼핑을 어떻게 어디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어. 못 찾는 걸 수도 있어. 여기는 내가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오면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안에서.